여러분 반갑습니다. 전기는빠지직 송건웅입니다. 여러분 전기 공부할 때 좀 어떠세요? 좀 괜찮으신가요? 어떤 분들은 좀 쉽게 느끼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시고 또 어떤 분들은 부담스럽고 어렵고 무겁게 느껴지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분들은요, 전기라는 학문 자체를 어렵게 느끼시는 것이 정상입니다. 대부분의 분들은 부담을 느끼시면서 공부를 하고 계세요. 그게 정상이에요. 처음부터 오히려 전기 공부가 너무너무 잘 풀리고 순조롭게 진행되면 조금 좀 이상한 겁니다. 예, 조금 이상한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는 대부분이 전기를 처음 공부하시는 분들이고 혹은 전기를 공부했었지만 굉장히 오랜 시간이 지나서 좀 개념이 기억이 안 날 수 있어요. 공부를 며칠만 안 해봐도 이 머릿속에 있는 지식들이 다 휘발성이 강하잖아요. 그래서 다 날아가기 마련인데 하물며 몇 년, 몇십 년 동안 안 봤는데 이게 쉽게 다가오겠습니까? 좀 부담이 되죠. 그게 사실이죠. 때문에 여러분이 지금 어떤 개념의 벽에 막히고 조금 문제 푸는데 지장이 있더라도 너무 낙심하지 마시고 계속해서 꾸준하게만 여러분이 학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꾸준하게만 하루에 뭐 10분, 20분, 30분이라도 꾸준하게만 여러분께서 이 전기 공부를 해주신다면 여러분이 지금 갖고 계신 목표가 있을 거 아닙니까? 목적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거 충분히 이뤄낼 수가 있습니다. 정말 주변에서 많은 분들이 꾸준하게 해서 결실을 얻는 모습을 너무 많이 봤어요. 그래서 여러분 너무 어렵고 무겁게 느껴지셔도 포기하지 마시고 결국엔 끝까지 하는 사람이 원하는 결실을 만들어내니까 여러분도 그렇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함께 하겠습니다. 서론이 너무 길었죠? 오늘 제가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내용은 이 직렬과 병렬의 합성저항 구하는 방법이 좀 다르잖아요. 우리 직렬일 땐 어떻게 한다 그럽니까? 그냥 단순하게 더하면 된다. 그런데 병렬일 땐 어떻게 해요? 왜 우리 저항 두 개 병렬일 때는 뭐 합분의곱 이렇게 한다 이런 거 들어보셨죠? 그래서 제가 왜 직렬과 병렬에서 합성저항이 다른지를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직렬부터 보죠. 자, 직렬. 여러분 직렬은 뭐예요? 직렬 연결은요, 저항을 직선적으로 연결했다 하여 직렬 연결이 되는 거예요. 저는 저항 3개를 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제가 회로를 이렇게 그려봤습니다. 여러분 이곳을 저는 R1 첫 번째 저항, 그리고 두 번째 저항, 세 번째 저항이라 그래서 괜히 좀 멋있게 R1, R2, R3라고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전기를 방해하는 친구들이에요. 그 다음에 전압을 공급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보통 긴 쪽을 플러스, 짧은 쪽을 마이너스 이렇게 놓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곳을 전압 V라고 한번 놔볼게요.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전류는 이런 쪽으로 흐르게 되는 겁니다. 그럼 전류의 방향을 표시를 해보면 전류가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서 이렇게 이렇게 돌아오는 겁니다. 자, 전류를 I라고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서 특징 하나 찾기. 여러분, 특징 찾기. 여기 뭐가 있어요? 지금 잘 보면 전류는요, 직렬 회로에서 모두 동일하다, 그죠? 모두 동일해요. 그래서 여기 전류나 여기 전류나 여기 전류나 여기에 10A 걸렸으면 10, 10, 다 10이에요. 다 10. 어디에서든 다 10이에요. 그래서 직렬에서는 전류가 동일하다는 특징을 꼭 기억해 주셔야 돼요. 전류 동일. 이게 포인트입니다. 전류 동일. 어디서? 직렬 회로에서. 자, 그러면 전압은 동일합니까? 안 동일합니까? 라고 혹시 생각을 하신다면 전압은 동일하지 않아요. 이게 KVL, 그러니까 키르히호프 전압 법칙에 의해서 그렇지 않게 되는데 전압이 달라지게 되는데, 자, 뭐냐면 여기서 쉽게 생각해서 여기서 100만큼 만들었으면 이 세 친구들이 전압을 갉아먹는 친구들, 즉 전압 강하를 일으키는 친구들이거든요. 이 전압 강하가 합이 모두 같아야 돼요. 자, 다시 여러분, 제가 빵을 100개 만들었어요. 그럼 이 친구들이 셋이서 100개를 나눠 먹어야 돼요. 자, 제가 100V를 만들었습니다. 얘가 30V, 40V, 그럼 얘도 30V로 100을 맞춰줘야 돼요. 100을 만들었으면 100을 다 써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임의로 여기를 V1, 그 다음에 R2에 걸리는 전압을 V2, R3에 걸리는 전압을 V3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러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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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 거죠. 전압값은 다르죠. 여러분, 그러면 총 합성 전압은 어떻게 되는 건지 한번 써볼게요. 총 합성 전압은 V는 V1 더하기 V2 더하기 V3 이렇게 쓸 수 있지 않겠습니까? 자, 근데 잘 생각해보면 V는 IR이라는 식이 있죠. 여러분, V1은 어떻게 구할 수 있어요? 이곳에 흐르는 전류와 이곳에 걸려있는 저항값을 곱하면 되겠다, 그죠? 왜? V는 IR이니까. 여러분, 이곳에 흐르는 전류는 몇 암페어? 여기 그냥 I라고 제가 정의를 해놨잖아요. 그러면 이 I가 이쪽에도 영향을 주겠죠. 어차피 올 거니까. 똑같은 크기의 전류니까. 그래서 식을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V1을 IR1, V2를 그럼 어떻게 해요? 여기 I값 동일하죠. 여기서 I나 I나 I 모두 동일하다 그랬잖아요. 그러면 I에다가 저항은 R2, 그래야 V2가 만들어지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I에다가 R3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두기 조금 불편하다, 그죠? 뭔가 이 전류 I로 묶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저 묶어볼게요. I는 다시, 죄송합니다. I로 묶고 R1 더하기 R2 더하기 R3 이렇게 묶어봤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이것을 통틀어서 뭐라고 할 수 있어요? 합성저항 RT로 놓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R 곱하기 T. 자, I 곱하기 RT. 자, 여러분 잘 보십시오. 지금 이 친구를 제가 하나의 저항 RT로 놓은 거예요. 어디서 많이 봤다, 그죠? 우리 직렬에서는 합성저항을 구해주세요 라고 할 때 어떻게 한다고요? 아, 합성저항 RT는 그냥 3개 더하면 되는 거 아니었어? 이렇게? 그러고 보니까 지금 이거나 여러분 이거나 똑같죠? 즉 우리가 직렬에서는 단순하게 저항을 어떻게 한다? 덧셈하는 것이 증명이 되는 순간입니다. 이것이 바로 이 저항값이 단순 덧셈으로 나온다는 증명이 된 거예요. 이거 언제라고요? 직렬일 때라고요. 그러면 우리 병렬일 때 한번 봅시다. 자, 병렬이에요. 여러분 똑같이 가보는 겁니다. 자, 병렬. 제가 회로를 한번 그려볼게요. 제가 회로를 이렇게 그려왔습니다. 저는 역시 첫 번째 저항을 R1, 두 번째 저항을 R2, 세 번째 저항을 R3라고 한번 놔볼게요. 그 다음에 전압은 똑같이 V라고 주고 이곳이 플러스, 짧은 쪽이 마이너스죠. 그럼 전류는 이렇게 흘러 들어가는 거예요. 그럼 전체 전류는 이런 식으로 들어갈 거란 말이죠. 이게 무슨 전류? 여러분 전체 전류 IT라고 한번 해볼게요. 근데 병렬에서는 전류가 지금 나눠서 들어가네? 그렇죠. 왜? 길이 3개니까. 여러분 물도 잘 가다가 갈림길이 3개 만나면 물이 나뉘어서 갈림길로 들어가겠죠. 전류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곳으로 가는 전류를 저는 I1, 이곳으로 들어가는 전류를 I2, 이곳으로 들어가는 전류를 I3라고 놔볼게요. 자, 그런데 병렬에서는 특징이 뭐냐면 이 모두 병렬 연결되어 있는 곳에서는 전압이 동일해요. 그러면 이 전원하고도 병렬 연결되어 있는 거죠. 병렬이라는 것 자체가 저항을 나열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병렬이거든요. 얘는 직선적으로 접속했다 하여 직렬 접속, 병렬은 나열했다 하여 병렬이거든요. 그러면 전압값은 이곳에서 전압이나 이곳 전압이나 이곳 전압이나 이곳 전압 똑같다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 여기 100V면 100V, 100V, 100V 걸립니다. 병렬 회로이기 때문에. 만약에 이런 곳에 저항이 없다면요. 자, 그 다음에 그건 일단 지금 고려하지 마시고 어쨌든 이곳이 V라면 다 V예요. 자, 여러분 이게 지금 뭔지 아십니까? 이게 바로 KCL이라는 키르히호프 전류 법칙인데 결국엔 들어오는 전류와 나가는 전류가 모두 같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 대수합이. 예를 들어 100이 들어왔어요. 그러면 여기에 30 나가고 50 나가면 여긴 20 나가야죠. 이게 전하량 보존의 법칙 아닙니까? 그러면 이 식을 통해서 제가 유도를 한번 해볼게요. 어떤 거? 합성저항이 달라지는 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보십시오. 지금 이곳에서의 전압값 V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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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이용하는 거예요. 일단 IT부터 써보겠습니다. 여러분 IT는 자, 이거 잠깐 제가 자, 여기다가 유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IT는 뭐라고요? IT는 I1 더하기 I2 더하기 I3예요. 자, 그런데 I1은 여러분 R분의 V잖아요. 그럼 이곳에서의 R값 알고 있고 V값도 알고 있으니 I1이라고 하는 건 이렇게 쓸 수 있어요. R1분의 V, 그 다음에 R2분의 V 더하기 R2, R3분의 V. 왜 이렇게 할 수 있습니까? 전압값이 모두 동일하니까 이렇게 동일하게 놓을 수 있다는 겁니다. 대신에 저항값만 바뀌고 그거에 따라서 각각 흐르는 전류값이 달라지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놓고 보니까 뭔가 벌써 분위기상, 여러분 분위기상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분위기상 V로 묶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R1분의 1 더하기 R2분의 1 더하기 R3분의 1. 자, 여러분 저항의 총 집합체가 나왔죠? 자, 이제 최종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잘 보시면요, 지금 IT는 이거다라고 나와 있는 거 아닙니까? 제가 V를 좌측으로 넘겨볼게요. 그럼 V분의 IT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R1분의 1 더하기 R2분의 1 더하기 R3분의 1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잘 보세요, 여러분. 여기서 신기한 게 있어요. 원래 저항 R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I분의 V죠. 옴의 법칙에 의해서 V는 IR이니까 R만 남기면 I분의 V가 돼요. 그러면 저항이라는 것은 I분의 V 형태여야 되는데 여긴 V분의 I 형태죠. 결국엔 진정한 저항을 얻기 위해선 이것을 뒤집어줘야 진짜 저항값이 된다는 겁니다. 그럼 이거를 뒤집어 볼까요? 제가 뒤집어 보면 어떻게 됩니까? 제가 이거를 지금 뒤집어 볼게요. IT분의 V는 결국엔 R1분의 1 더하기 R2분의 1 더하기 R3분의 1 분의 어떻게 되는 거예요? 1. 이렇게 표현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표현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여러분 차이를 한번 보세요. 차이를 한번 보세요. 지금 결국엔 어차피 이 친구도 i가 이쪽으로 넘어가면 i분의 v가 r 값이 된 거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이 친구는 역수를 한번 해준 것이죠. 그래서 나오는 차이가 뭐예요? 결국엔 이 친구가 결국엔 나타내는 것은 우리가 RT로 표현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이렇게 RT. 이 부분이 조금 헷갈리실 수 있는데 헷갈리신다면 여러분 영상 다시 한번 조금만 돌려보세요. 그러면 이것과 이거의 차이를 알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결국엔 이런 형태로 나오기 때문에 한번 뒤집어졌다라는 것만 여러분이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차이 한번 볼게요. 지금 직렬이죠. 이 친구 직렬이에요. 직렬. 얘 병렬이에요. 직렬일 때의 저항을 덧셈하는 방법은 그냥 더하면 된다. 병렬일 때는 분의 1, 분의 1, 분의 1에서 전체 역수를 해준다. 우리가 흔히 암기를 했던 그 내용이 이런 식으로 유도가 된 것입니다. 여러분께서 이 유도를 완벽하게 다 하실 필요는 없어요. 그런데 적어도 이러한 차이가 왜 발생했는지, 전류가 동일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병렬은 전압이 동일하기 때문에 발생을 했구나. 이 정도만 여러분께서 챙겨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뭐 지금은 3개로 비유를 했지만 이게 뭐 2개 있든 4개 있든 8개 있든 100개 있든 다 똑같은 방법으로 유도가 되는 겁니다. 결국엔 직렬은 전류가 동일하기 때문에 전압이 나뉘어 걸리고, 그래서 지금 우리가 저항을 합성할 때 이런 식으로 하고, 병렬은 전압이 동일하고 전류가 나뉘어 흐르기 때문에 이러한 근거로 인해서 분의 1, 분의 1, 분의 1 한 다음에 전체 역수를 취해주는 형태가 나온다는 거, 이것만 가지고 가주시면 되겠습니다. 병렬 부분할 때 조금 혼동이 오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럴 때 너무 여러분 걱정하지 말아달라고 제가 부탁을 했죠. 당연한 겁니다. 당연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영상 천천히 다시 한번 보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 안 된다면 이 댓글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답변을 남겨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함께 공부해 주시느라고 너무 고생 많으셨고 항상 목표와 목적을 향해서 공부를 하고 계시는 우리 수험생분들 그리고 전기공학을 공부하시는 분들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도움이 될 수 있을 만한 콘텐츠를 계속해서 제작해 나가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